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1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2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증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임하소서.
세 가지 책임과 영적 전달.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아멘. 바울이 본 시대의 시간표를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렘넌트에게 정확한 언약을 전달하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이것을 하기 전에 생각할 부분이 우리의 수준, 기준, 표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영적 수준입니다. 수준에 따라 기준이 세워지는데 우리는 현실, 사실, 진실을 넘어 영적 사실을 보고 하나님 계획을 붙잡아야 합니다. 또 문제, 갈등, 위기가 올 때 하나님이 주시는 답과 갱신, 기회를 반드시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본질인 우리의 표준입니다. 1. 우리는 영적 전달을 먼저 해야 됩니다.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누릴 신분, 내용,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좌의 신분을 누리는 것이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오력입니다. 보좌의 내용은 3초월, 3생명, 3전무후무에서 나오는 보좌의 축복 9가지가 세팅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보좌의 시스템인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누리는 것이 기도이고 이것을 반드시 영적으로 전달됩니다. 2. 우리는 꼭 해야 되는 세 가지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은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입니다. 모든 말씀에는 그 배경, 흐름이 있습니다. 어떤 세상 일이든 정확하게 배경을 보면 오직이 보이는데 이것이 미래 캠프입니다. 기도에도 반드시 응답의 흐름이 있는데 그 속에서 유일성이 보이는 것이 기도 캠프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해야 될 것이 보이는 것이 달란트의 시작이고 이때 재창조의 응답이 옵니다. 3. 이후에 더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영적 전달과 영적 책임을 합친 것을 사명이라 합니다. 반드시 제자가 있나 없나를 보는 제자화 일정이 있어야 합니다. 현장에서 많은 아이를 도와주는 묵상운동을 하며 소통할 수 있는 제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들을 전문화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것을 꼭 깨달아야 합니다. 유대인과 3단체는 비대면으로 세계를 장악했습니다. 출애굽한 모세와 14권의 서신을 쓴 바울, 성경을 번역한 루터도 비대면을 세계화시켰습니다. 이 응답을 계속 누리다 보면 이면계약을 깨달은 플랫폼이 되고 사단이 무릎 꿇게 되는 빛을 비추는 파수망, 영적 안테나가 됩니다. 언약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좌의 축복을 항상 누리게 하옵소서. 이 영적 축복이 모든 렘넌트들에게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